안녕하세요. 오늘은 KOICA 오픈데이터 포털이라고 제가 한 1년 전쯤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 사이트가 최근에 새로 개편이 됐어요. 고도화가 돼가지고 이제 새롭게 일반인에게도 오픈이 되었는데 이 사이트를 제가 한 10분 정도 살펴봤는데 굉장히 한번 제가 예전 거 사이트를 또 리뷰해 드린 적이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내용으로 바뀌었으니까 한번 또 리뷰해 드려야 되겠죠, 제가. 그래서 한번 이 사이트를 한번 저랑 살펴보는 이 시간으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뭐 사용법은 크게 어렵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한번 저랑 같이 보면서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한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소는 기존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사실 뒤에 많이 있는데 www.oda.go.kr 이라는 주소를 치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렇게 딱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보이는 게 KOICA 오픈데이터 포털이라는 이름이 있고 검색창이 하나 크게 있습니다. 가운데. 그래서 기존에도 잘 만들었고 기존에도 괜찮았는데 새롭게 바뀐 게 뭔가 좀 더 제가 디자인 잘 모르는데 디자인적으로 뭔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멋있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니까 1991년부터 2020년까지 코이카는 174개 국가에 US 달러 79억 불의 무상원조를 실시했습니다. 얼마인지 잘 감은 안 오지만 아무튼 오랫동안 많은 국가에다가 많은 돈을 이제 지원을 했다. 약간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뭐 검색도 하는 게 있는데 검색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국가인 라오스를 한번 딱 입력을 하면은 우리가 많이 검색을 하는 것처럼 볼 수 있는 것처럼 각각의 메뉴에서 라오스의 키워드에 걸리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가별 데이터 라오스, 뭐 코이카의 통계 데이터 21건, 뭐 여기도 라오스라는 키워드가 이런 데 걸리는 것 같고요. 뭐 귀국 보고서 라오스, 뭐 라오스 볍씨 증산사업 실시협의 결과 보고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쭉쭉쭉 넘기면 뭐 국가별 데이터, 이제 여기 전체였으니까 이제 각각의 탭이 나오는 거죠. 깜짝 놀랐던 건 이거였어요. 아까 전에 잠깐 봤는데 이걸 한번 눌러봤거든요. 제가 라오스 볍씨 증산사업 실시협의 결과 보고서 딱 눌렀는데 PDF 파일이 딱 뜨면서 2001년 7월 문서가 뜨는 거예요. 아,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거. 20년도 더 된 문서들이 이렇게 다 공개된다는 거는 뭔가 저는 기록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의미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자료들에 대해서 이쪽 만약에 볍씨 관련돼서 뭐 연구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곳에 들어와 가지고 이 자료를 또 얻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ODA 도서관인가 KOICA ODA 도서관에 이미 이런 자료들이 다 오픈되고 있을 텐데 이 오픈 데이터 포털을 통해서 한눈에 이곳에서 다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서비스를 많이 개선을 하고 대국민 편의성을 높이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좀 깜짝 놀랐었고, 그래서 아, 이걸 딱 눌러보고 아, 이거 한번 리뷰해야 되겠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메뉴를 저랑 찍어보면서 한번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맨 첫 번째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검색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밑에는 뭐 다른 사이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KOICA ODA 도서관이나 교육원, 뭐 조달, 뭐 코이카 관련 시스템으로 쭉 넘어가는 이런 거고요. 이게 해보진 않았는데, 오, 그 반응형 웹 같아요. 반응형 웹으로 구축이 된 것 같아요. 아마 핸드폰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일 것 같고, 태블릿으로 보면은 약간 이 정도, 태블릿이나 PC랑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근데 반응형으로 됐네요. 반응형으로. 그래서 옆에를 이렇게 열리는, 이거는 모바일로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모바일로는 지금 안 해봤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반응형일까 했는데 반응형으로 했네요. 최신 트렌드로 잘 구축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반응형 웹을 제공한다는 거, 요즘에 태블릿 같은 걸로도 많이 이런 데 이용하고 모바일로도 많이 사실 진짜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문과 영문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영문은 뭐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코이카 오픈데이터 포털 기본 화면은 이렇게 있었던 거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 그리고 국가별 데이터를 보면은 국별 개황과 개발협력 동향이 있습니다. 나머지도 한번 이따 한번 다 살펴볼게요. 그래서 국별 개황을 눌러보면은 이 대륙별로 일단 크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아프리카, 뭐 중남미, 중동, 동구미, CIS, 오세아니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국가별로 이렇게 얼마를 지원했는지, 대륙별로 얼마를 지원했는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눈에 그냥 쫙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문구를 보니까 지도를 클릭하면 코이카 사무소 주재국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오스가 여기죠. 여기 라오스. 제가 좋아하는 라오스를 딱 누르면은 국가 개황 정보 보기라는 게 딱 떠요. 그래서 이걸 딱 눌러보면은 라오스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들이 쭉 뜹니다. 그래서 일반 사항들, 외교부 데이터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요즘에 링크 많이 해서 데이터 가지고 오니까. 그리고 국가 개황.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다른 월드뱅크 자료들을 여기다가 좀 보여준 것 같고요. 맞네요. 월드뱅크. 그리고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지 다운로드도 되고 엑셀 다운로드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다운로드는 요거 그대로 한번 보여주는 거고, 엑셀은 그냥 간단하게 연도와 이 값들, value들을 쭉 나열시킨 값들을 이제 보여주는 이런 거고요. 코이카 지원 현황. 그래서 코이카는 지금 제가 라오스를 눌렀잖아요. 그래서 여기 라오스가 하나 어디 딱 나오면 뭔가 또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뭐 개선점까지는 아니고 <laughs> 라오스를 보고 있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기존에도 아마 있었던 메뉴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손을 봤고 아무튼 폰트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바뀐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기존에 봤던 거니까 이렇게 뭐 좀 약간 덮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타 공여국 지원 현황, 이것도 아마 기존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타 공여국 지원 현황, 지금 로딩이 되고 있죠. 제 컴퓨터가 느린 건지 아니면 사이트가 조금 무거운 건 잘 모르겠지만 제 컴퓨터가 느린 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코이카 지원 현황, 타 공여국 지원 현황, 타 공여국을 불러올 때 살짝 살짝 로딩이 걸리네요. 네, 아무튼 타 공여국 지원 현황을 <laughs> 이런 NG가 날지 모르겠지만 그냥 찍습니다. 아무튼 타 공여국 지원 현황은 아마 다른 나라들, 다른 그 공여국들이 라오스에 얼마나 지원하는지를 조회할 수 있는 화면이 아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조금 무겁네요. 데이터라서 불러오는데. 그래서 이것들을 클릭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하고 비교. 신기한 거는 여기는 이제 라오스라고 딱 뜨네요. 그러니까 라오스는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이 하죠. 지리적으로도 가깝고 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 공여국과의 비교도 가능하다. 그래서 지역별 비교도 가능하네요. 지역별로 라오스에 얼마를 줬는지, 지역은 안 나오나? 네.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런 식으로 뭐 로딩은 아닌 것 같고 아직 살짝 안정화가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에 라오스가 계속 하나 떴으면 조금 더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이 괜히 드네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 일단 국별 개황으로 다시 넘어가 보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아까 라오스를 클릭해 가지고 라오스의 개황 정보를 한번 살펴봤던 거고요. 밑에는 이제 아시아를 우리가 검색을 하는 거니까 아시아 국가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가나다 순 같습니다. 네, 가나다 순으로 지금 이렇게 여기에 국가들마다 지원 금액과 지원 금액 달러 그리고 각 국가별의 비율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2000 단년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2012년에는 어땠는지 살펴볼 수 있고요. 2012년 자료일 것 같아요. 위에도 2016으로 한 번만 볼까요? 232 요거 기억하고 2016으로 241, 네, 그쵸. 이렇게 단년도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년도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정리된 거. 다른 나라를, 다른 지역을 클릭해도 마찬가지의 포맷으로 나오겠죠. 네, 이렇게 여기는 콩고 민주공화국, 여기는 아마 탄자니아가 여기 있을 텐데, 저희는 탄자니아 출장을 한번 가봤는데 사실 아프리카는 제가 익숙하진 않아가지고 어느 나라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탄자니아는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것도 연도별로 클릭을 해서 볼 수 있습니다. 코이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91년도부터 코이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91년도부터 자료를 제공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한번 그 국무조정실의 ODA 그 사이트, 통계 사이트 한번 리뷰하려고 하는데 거기는 자료 이 기간이 좀 짧아가지고 그게 살짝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근데 코이카는 좋은 점 중에 하나는 91년부터 모든 자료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다. 코이카 사업 시작할 때부터 다 제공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91년도에는 금액도 작고 나라도 몇 개 안 되죠. 10개밖에 안 되죠. 근데 2021년도에는 아프리카 나라들이 이제 44개까지 이렇게 늘어나고 금액도 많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제가 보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건 작네요. 작아요. 혹시 줌을 누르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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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줌을 누르면은 이 <laughs> 지도가 아니라 아이고 이게 네. 이 뭔가 이 전체적인 줌이 되네요. 네, 아무튼 제가 정확히 기능은 모르겠지만 줌을 한번 누르면은 네, 그냥 뭔가 확대 돋보기 같은 느낌입니다. 이 웹사이트는 또 아니고 웹사이트에서는 또 계속 이렇게 이상하죠. 아무튼 줌 버튼, 요게 줌 버튼은 아니었네요. 아무튼 요거 오세아니아는 조그만 국가들을 잘 찾아서 클릭을 하셔야 돼요. 피지 한 개밖에 없나? 오세아니아는 아닐 텐데요. 사모아, 조그만 국가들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이런 건 아까 전에 안 찾아냈었는데 또 <laughs> 영상을 찍다 보니까 보이네요. 오세아니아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이 밑에 목록에서도 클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모아는 지도에서는 저도 사실 어디인지 모르고 너무 조그매서 섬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지도에서는 안 나오지만 목록에서 찍으면 이렇게 사모아에 대한 정보들이 또 나오고, 아까 라오스에서 저희가 살펴봤던 것처럼 똑같은 포맷의 그 정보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타 공여국 지원 현황까지. 이거는 로딩이 살짝 걸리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이게 아마 타 공여국 자료들이 헤비해가지고 그거를 불러오는데 조금 타 공여국들의 자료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속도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확실히 뉴질랜드가 제일 많죠. 가까우니까. 우리나라는 되게 적고요. 이제 미국 하나 더 정도 추가해보면은 미국이 우리나라도 하나 많지만 사모아에 대해서는 뉴질랜드가 엄청 많이 그 ODA를 하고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네. 뭐 이렇게 해서 국별 개황 정도는 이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발협력 동향. 개발협력 동향은 여기 들어온 게 되게 저는 놀랐어요. 이게 사실 그 코이카 대표 홈페이지에 그 파일 형태로 게시판에다 계속 올라오는 건데 거기 안에 있는 모든 엑셀 자료들을 다 쪼개가지고 여기다가 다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것도 되게 좋은 기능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기존에 코이카 홈페이지를 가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koica.go.kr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도 아마 계속 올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여기에서 ODA 지식에서, 아이고, ODA 지식에서 개발협력 동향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고서 형태로 계속 올라오던 거예요. 이게 개발협력 동향 2023년 2월 거를 보면은 여기 뭐 예를 들어서 국문이다. 그럼 zip 파일로 있고요. 이 zip 파일을 오픈을 하면은, 제가 지금 컴퓨터가 좀 느린 것 같고, 지금 오픈을 하면은 zip 파일이 이렇게 열리고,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워드 파일하고 PDF도 옛날에 있긴 했었는데 아무튼 워드 파일로 올라갈 때 필리핀을 하나 본다. 그럼 필리핀의 2월 동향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 보고서 형태가 있어서 필리핀에 대한 2월의 동향을 여기서 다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3월이 돼가지고 2월께 올라온 거죠. 이제 3월 동향도 곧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보기 편리하게 되어 있는 이 보고서 형태의 이 한 개 한 개의 그 리포트들이 지금 이 홈페이지에 다 쪼개져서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지역 국가를 아시아로 하고 필리핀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검색을 딱 해보면은, 그쵸? 그리고 이거는 지금은 아마 최신화는 아직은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이번 주 월요일인가 오픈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인가 오픈돼가지고 최신은 아니고 아마 그 작년 가을쯤에 이쪽 데이터를 밀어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뭐 기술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고 올리면 되는 거죠. 어차피 엑셀 파일로 다 있었던 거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마르코스 대통령이 전자정부법 통과를 촉구했다. 그래서 수원국 관련 정보이고 아시아의 필리핀이다. 뭐 분야는 특별히 지정되지 않았지만 뭐 여기 계신 이분이 뭐 이렇게 작성을 언제 했다. 그래서 요 마르코스 대통령이 어떠한 일들을 했다라고 해서 국영문으로 그 관련 기사가 출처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 출처가 여기는 링크가 직접 지금 걸리지는 않네요. 조금 뭐 살짝 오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자른 이거 마이너한 것 같은데 왠지 여기 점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왠지 네, 됐어요. <laughs> 이런 거를 잡아내는 아주 이상한 <laughs> 능력. 네, 이 대통령 마르코스였나요? 아까 대통령이 마르코스 대통령이 뭐 전자정부법을 뭐 통과했다. e-Governance Act를 뭐 패스했다. 이런 내용이 여기 나와 있고 이게 요약돼서 이제 아까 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뭐 사실 아까 요 뭐 출처는 되게 마이너한 <laughs> 그런 이상한 그런 저의 뭐라 해야 되나, 특기라 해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점을 넣어봤는데 출처까지 다 연결되네요. 또 리뷰하려고 하니까 우연히 또 이런 게 또 여기 찍혔는데 아무튼 이거는 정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뭐 어떤 키워드를 여기다 넣기만 하면은 바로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병원 사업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병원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치고 뭐 어디를 해볼까요? 뭐 동구미 CIS 말고 뭐 중동에서 나는 이라크에 뭔가 병원에 좀 관심이 있다라고 했을 때 병원하고 딱 검색을 누르면은 2024년 4월과 2022년 6월에는 병원 관련된 동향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 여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뭐 주 이라크 한국 대사관이 어린이 심장병원 사업 추진 절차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나시리야에 도착했다. 도시 이름인가 봐요. 제가 이라크는 잘 몰라가지고. 네, 그래서 뭐 이런 동향이 있었다. 그래서 여기 또 클릭하면은 여기 옮겨가려나 이것도 링크가 깨지려나 갑자기 좀 걱정이 되는데, 아, 네. <laughs> 이거는 뭔가 여기에 또 점을 찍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안 되네요. 뭔가 이 링크는 살짝 오타가 있긴 한데 뭐 이게 사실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laughs> 리뷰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저는 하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이 사이트에서 이렇게 다 데이터별로 쪼개가지고 모든 연도를 다 검색할 수 있다. 이게 좀 이따가는 아니지만 이제 조만간 그 최근 작성일 된 것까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2월 아니면 다음 달 되면 이제 3월까지 아니면 최근까지 다 올라온다라면은 굉장히 좋은 데이터가 다 모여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라크의 학교 사업이 궁금하다 그러면 학교를 클릭하면 아, 이라크에서 학교는 어떤 소식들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고, 이라크 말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궁금하다 하면 중동 쪽에서도 다 이렇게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아, 전 세계적으로 뭐 만약 의료 쪽이 궁금한데 의료는 어떻게 될까? 뭐 이렇게 보면은 의료료네요. 죄송합니다. 의료하면은 아, 의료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어떻게 계속 이라크가 잡혔네요. 이라크 빼고 네, 이라크가 계속 이라크가 또 들어갔는데 또 전체가 검색됐네요. 약간 이런 거는 네, 이렇게 빼볼까요? 이렇게 빼고 됐고, 아, 검색 조건 초기화를 항상 눌러야 될까요? <laughs> 이거 조금 약간 버그가 있습니다. 네, 코이카 관계자님. <laughs> 네, 네, 이거 버그. 네, 그냥 여튼 다시 돌아와서 의료를 한다 했을 때 의료 하면은 지금 이라크는 아니지만 모든 게 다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아, 네. <laughs> 네, 뭔가 지금 좀 이상해요. 아무튼 뭐 이렇게 다 의료 서비스 복구를 위한 에티오피아 관련된 정보들. 네, 버그는 뭐 보신 여러분들 살짝 눈 감아 주시고, 이게 이번 주에 오픈해서 약간 안정화가 사실 덜 됐을 수 있어요. 이제 막 태어난 그 사슴입니다. 그래서 약간 걸으려고 이제 하고 있고, 아무튼 근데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준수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보들을 제공하니까 여기서 다 볼 수 있다. 그리고 한눈에 보는 개발협력 동향은 이 앞에 있는 비정형 텍스트들을 정형화되어 있는 거죠. 거의 정형화시킨 그 텍스트, 비정형 데이터들인데 로우 소스는. 그래서 어느 국가에서 이런 개발협력 동향 관련된 소식들이 많이 있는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라오스가 상당히 많네요. 캄보디아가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라오스나 베트남 이런 쪽에서 동향 정보를 굉장히 많이 올린다는 거겠죠. 그리고 뭐 에콰도르 이런 데도 많고, 조그만 국가들은 아무래도 카보베르데 뭐 아니면은 뭐 차드 뭐 이런 데들은 소식이 좀 많이 없는 거죠. 뭐 작은 국가이기도 하고 코이카 사무소가 직접적으로 나가 있지 않은 사무소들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 있고, 이거는 아마 제가 아까 봤을 때 태블로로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태블로, 제가 알고 있는 게 태블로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건수로 나와 있고, 밑에는 이제 그 랭킹을 딱 볼 수 있습니다. 랭킹을 딱 볼 수 있고 시트 1의 카운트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이런 거는 조금 명칭이 조금 더 좀 더 이제 좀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마이너한 거고요. 버그 잡으려고 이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아무튼 버그는 아니었고, 그리고 키워드는 압도적으로 뭔가 경제 관련된 키워드들이 제일 많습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코로나 관련된 키워드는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드는 동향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키워드 분석, 로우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전처리를 하면은 이제 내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떤 논문이나 아니면 분석 같은 데 있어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개발협력 관련돼서 이런 비정형 데이터들을 분석할 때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제일 좋을까 보니까 경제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뭐죠? 이게 무슨 색깔? 의료 쪽이구나. 그리고 그 다음이 농업이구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러면은 경제, 의료, 농업, 그리고 주황색도 하나 끼면은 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메인이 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위주로 분석을 해볼까, 이런 것들도 있고, 어떤 트렌드를 봤을 때 지금 이거는 되게 늘어나고 있는데 보니까 기후예요. 저 약간 소름 돋았어요. 기후는 계속 늘어나고 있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기준 연도가 잘은 안 보이는데 이게 월별로 그냥인지 연도가 지금 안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 이런 거는 조금 뭐 앞으로 조금 더 서비스가 좀 안정화가 되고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기후 관련된 키워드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이 중요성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는 아까 전에 이거죠. 코로나는 점점점 줄어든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좀 여기서 바로 파악을 하고 인사이트를 얻는다면은 내가 분석을 하거나 어떤 뭐 논문을 쓰거나 이럴 때 굉장히 좋은 자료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각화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데이터를 그냥 탐색을 하면서 스토리를 찾아 나가면서 그 다음에 뭘 할지를 이제 내가 점점 더 구체화시켜 나가는 게 이게 약간 시각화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각화 서비스를 여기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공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밑에도 이제 월별 보고 건수 같은 것도 나와 있고, 지역별로도 어느 지역이 동향이 많은지, 그리고 분야도 여기 이 tree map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기타 분야는 이제 뭔지 모르겠지만 교육이나 보건, 거버넌스, 평화 이런 쪽도 많고, 도시 쪽은 약간 이 트렌드라보다 그 절대적인 양에서 많이 부족하다. 부족하다는 건 아니고 좀 적다 이런 거죠. 태블로로 만들어진 이런 자료를 이 페이지에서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보는 개발협력 동향도 이것도 저는 방금 아까 전에 우리가 이 라인 차트 살펴본 거 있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정말로 한눈에 개발협력 동향을 확인했다는 거죠. 이 개발협력 동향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몇 건 있나 볼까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10개가 있고, 제가 또 괜한 짓을 했나 봐요. 이걸 끝에 가는 걸 <laughs> 한번 눌러봤는데 어디까지 갈지 수만 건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수만 건 될 것 같고, 네, 아무튼 들어가 보진 않을게요. 아무튼 뭐 많습니다. 이게 건수가 굉장히 한 달에도 몇천 건씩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국가별 데이터 쪽에서는 이거 볼 수 있고요. 네, 갑자기 이상한 데로 가버렸는데, 네, 아무튼 코이카 통계 데이터 쪽에서 잠깐 보면은 이거는 지역별 지원액도 살펴볼 수 있고 연도별 지원액, 그리고 국가별 지원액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찾는 코이카 통계라고 해서 따로 모아놨어요. 이것도 기존에 비슷한 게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마커별로도 좀 살펴볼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한 번씩 클릭해 보면은 되는 거라서 분야별, 유형별 이런 것들을 다 뭐 기존에 있었던 거기도 하고 여기 좀 더 깔끔하게 제공이 된 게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통계 로우 데이터가 있어서 OECD raw 데이터를 이제 2018, 19, 20, 21년도 4개년은 여기다 올려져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 21년 통계까지 이제 로우 데이터가 다 제공이 되나 봐요. 22년 거는 아마도 지금 이제 막 수집이 끝났을 것 같습니다. 처음 그 기본 통계가 수집이 끝났고 7월 15일인가가 이제 그 전체 로우 데이터 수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마무리 작업이어가지고 아마 연말이나 내년에 2022년 걸 볼 수 있는데 최근 걸 다 올라온 거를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RT 통계도 볼 수 있고 로우 데이터를 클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운로드 하면 XML 파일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잘 아시는 분들은 좀 내리면 될 것 같고, 이거를 엑셀로도 하나 좀 같이 변환돼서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엑셀로도 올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엑셀 데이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XML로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뭐 사이트가 점점 이제 안정화되면서 뭐 많이 뭐 좀 더 보완이 될 수 있는 거라서 저는 뭐 굉장히 이런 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말 오픈데이터 포털이라는 곳에서 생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세 검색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필터링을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2개년도 뭐 내가 프로젝트만 한번 검색을 해보겠다. 이런 것들은 선택이에요, 선택. 그래서 조회를 누르면은 또 하필이면 되게 많은 프로젝트를, 오, 검색이 되게 빨리 되네요, 또 여기는. 그래서 프로젝트를 여기서 내가 쫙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목록들을 볼 수 있고 쭉 내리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고, 아마 다운로드를 하면은 엑셀 파일로 요게 보이는 게 그대로 다운로드가 되겠죠. 그래서 열어볼까요? 네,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은 네, 열리고 있죠, 지금. 이거는 저희 컴퓨터 문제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정보들을 내가 화면에서 봤던 정보들을 한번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ATI 정보 공개 이런 것도 생긴 것 같아요. 이걸 못 본 것 같은데 ATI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제가 컨텐츠를 찍어야 되겠네요. EATI는 이제 국제원조 투명성 기구인 거고 International Aid Transparency Initiative인 거고요. 그리고 ATI는 EAT에서의 그 ATI랑은 좀 다르고 Aid Transparency Index입니다. Index. 그래서 이제 영국의 이제 민간 단체가 이제 PWIF라고 Public Watch Fund라는 민간 단체가 있는데 여기서 평가하는 어떤 지표를 말하는 거예요. 지수를 말하는 게 이제 ATI인 거고, 근데 이제 이게 EAT에 있는 자료들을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ATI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고서들도 다 올라와 있네요. 제가 이걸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면 2013년의 보고서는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다. 그래서 2013년에 원조 투명성이 국가별이나 어떤 기관별로 어떤 수준이다 이런 게 있는 거죠. 옛날에 한국은 이제 되게 낮았어요. 낮았는데 궁금한 거는 최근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제가 <laughs> 한번 볼까요? 그래서 2022년 거를 한번 보면은 2022년 한국 순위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하네요. 한국이 뒤에서 보다 보니까 안 보였는데 어디 있을까요? 제가 못 찾은 걸까요? 네, 중국 여기 있고요. 쭉 올라오다 보면은 한국, 아니, 아우, 이게, 아, 오, 한국 여기까지, 와, 코이카, 코리아 코이카, 와, 몇 등이에요? 지금 good에서도 굉장히 지금 good에서 3등입니다. 오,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어씨, 엄청 많이 올라갔네요. 아니, 방금 욕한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감탄사입니다. 오우, 오, 대단한데. 코이카 여기 있네요. 어마어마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다 구글링해서 얻어야 하는 이런 자료들도 이 오픈데이터 포털에 올라와 있다. 이런 걸 좀 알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TI 받고 통계집도 여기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통계집도 그래서 통계 연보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2000, 예, 더 옛날 것부터 있겠네요. 아, 와, 99년 통계집부터 정말 와, 99년도 자료까지 여기서 한눈에 여기서 다 보는 거죠. 이것도 아마 있을 텐데 ODA 도서관에서 다 하나씩 검색을 해야 되는 걸 거예요, 아마도. 근데 99년에는 통계집이 이런 식으로 뭔가 그 정리가 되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런 자료가 굉장히 귀한 거죠. 저는 기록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다라고 봅니다. 태권도 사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전에는 봉사단원들의 구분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99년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최근 거는 영문까지 같이 나오면서 뭐 21년도 통계집까지 다 만들어졌네요. 지금 그래서 국문 통계집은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 통계집도 여러분들 이거 공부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앞에 있는 것들이 디테일한 통계 기준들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공부도 많이 되고, 그래서 이 뒤에 있는 것들은 뭐 사실 우리가 웹상에서 다 조회할 수 있는 거긴 한데 바로바로 또 여기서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기에 다 올라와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거죠. 좋은 서비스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 볼 수 있다라는 거. 영문은 나중에 한번 눌러볼게요. 네. 글로벌 지표 데이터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laughs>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길이가 거의 30분이 다 돼가지고 아마 기존 거랑 비슷한 것도 있는데 요 나머지 부분은 한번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설명을 해서 영상을 30분 정도에서 끊고 다음에 또 영문이랑 나머지 전체적으로 한번 또 제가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